안녕하세요. Izakaya TV의 이자카야입니다. 오늘은 아이폰 메모 어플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이폰에서 메모 어플을 실행합니다. 첫 번째, 메모 고정 기능입니다. 메모 고정 기능은 지금 보시면 제가 테스트 메모를 5개를 만들어 놨습니다. 테스트 2, 3, 4, 5 이렇게 해서 5개 파일이 있고요. 여기서 메모 1을 최상단으로 고정을 시켜 보겠습니다. 고정을 시키려면 테스트라는 메모에서 우측으로 밀면 핀 모양 아이콘이 나옵니다. 여기 핀 모양 아이콘을 누르시면 이 테스트 메모가 최상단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보셨죠? 그리고 두 번째, 메모 잠금 기능입니다. 이 잠금 기능은 아이클라우드 내에 있는 메모를 다른 아이폰이나 아이패드, 다른 iOS에서 열어볼 때 비밀번호를 입력해야만 확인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거고요. 물론 제 아이폰에서도 잠금 기능이 실행이 되기 때문에 비밀번호를 입력해야만 메모 확인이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이 잠금 기능을 설정하기 위해서는 테스트라는 메모에 왼쪽으로 밀게 되면 아이콘이 3개가 나옵니다. 맨 왼쪽 열쇠 모양 아이콘이 메모 잠금 기능, 가운데 보이는 폴더 모양 아이콘이 폴더 생성, 우측 쓰레기통 모양이 삭제 버튼입니다. 자, 그러면 먼저 잠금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잠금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 비밀번호 입력창이 뜹니다. 그럼 일단 비밀번호를 0을 4개를 해보겠습니다. 0000 확인. 자, 그러면 메모 왼쪽 테스트 앞에 열쇠 모양이 생기면서 잠금이 됩니다. 그러나 지금 방금 제가 비밀번호를 입력했기 때문에 잠금이 해제가 되어 있고요. 다시 지금 보시면 테스트라는 메모가 메모 폴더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메모 폴더를 다시 테스트 메모를 왼쪽으로 밀어서 폴더 버튼을 누르고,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메모와 콘티 폴더가 있는데 여기서 새로운 폴더 테스트를 입력하겠습니다. 저장을 하고 테스트 폴더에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아이폰 메모를 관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이패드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방금 아이폰에서 입력한 메모들이 고정된 메모와 아래 잠금 기능까지 다 넘어와 있습니다. 여기서 분명 아이폰에서는 잠김 해제가 되어 있었는데 아이패드에서는 잠겨 있죠. 여기서 메모를 누르게 되면 잠겨 있다고 나오고 메모 보기 버튼을 누르면 비밀번호 입력창이 뜹니다. 저기에서 제가 0000으로 비밀번호를 설정했기 때문에 입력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면 아이패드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